톱스타뉴스 이윤민, 윤민, 기자, 캐나다 체크인에서 이효리가 입양 보낸 강아지를 보러 캐나다로 떠났다. 이십일 일 방송된 캐나다 체크인에서는 이효리가 임시보호하다 입양 보낸 강아지들을 만나러 간 캐나다 여정의 마지막 화가 방송됐다. 이날 이효리는 쿠키가 내 이상형이다. 까맣고 복슬복슬 예쁘다. 포천 보호소 있을 때 봤다. 입양을 갈 줄 알았는데 못 가서 안락사 위기에 있어서 임시보호를 했다. 많은 분들이 쿠키를 도와줬다며 만날 강아지 쿠키에 대해 회상했다. 이어 쿠키와 이효리는 만났다. 쿠키를 보더니 이효리는 엄청 컸다며 뿌듯해했다. 쿠키는 하지만 갑자기 만난 이효리에 놀란 모습이었다. 쿠키의 입양자 크리스티나는 사진으로 쿠키를 보자마자 사랑에 빠졌고 입양이 결정됐을 눈물을 흘렸을 정도로 쿠키를 좋아했다. 그랬기에 쿠키는 입양자 가족에게 딱 붙어있는 모습이었다. 또 쿠키는 전보다 의젓해진 모습이었다. 항상 빙글빙글 잘 돌던 쿠키는 얌전했다. 또 공을 정말 좋아해 공을 잘 가지고 놀았다. 쿠키는 이효리를 못 알아보는 모습이었지만 이효리는 못 알아봐도 괜찮다. 지금 행복하면 됐다고 했다. 쿠키와 헤어지고 이효리는 나랑 있을 때 애들이 까불고 아기일 때 보다가 장성해서 보니까 이상하다. 아이들은 다 잘 있어서 좋다고 했다. 이효리는 토미를 보러 토론토로 떠났다. 앞서 토미 반려인은 처음엔 이효리를 만나는 것을 거절했기에 좀 더 만나는 의미가 남달랐다. 이효리는 토미는 대하는 게 좀 달랐다. 나랑 실질적으로 같이 산 게 토미다라며 남다른 애착이 있었던 토미에 대해 설명했다. 이어 토미랑 처음 봤을 때를 회상했다. 그는 사람을 무서워하면서도 한 발 한 발 나오는 게 너무 인상적이었다고 했다. 또 토미를 항상 안고 다녀 애착이 더 남다르다고 말했다. 이어 이효리는 밴쿠버 공항에서 토미가 있는 토론토행 비행기를 탔다. 토론토에 도착해 토미가 자주 가는 공원을 찾았다. 공원에서 한참을 기다린 후 토미를 만났다. 토미는 이효리에게 달려가 안겼다. 그는 이효리를 알아보는 모습이었고 이효리는 토미 보호자를 만나 포옹했다. 이효리는 눈물을 흘렸다. 그는 서로 느껴지는 것이 있었다고 눈물의 이유를 설명했다. 토미는 기분이 좋을 때 아장아장 걷는 습관을 아직도 가지고 있었다. 이에 이효리는 흐뭇해했다. 토미 주인은 토미가 굉장히 특이하고 남다르다. 강아지 유치원을 보내는데 온화하고 착하다고 코멘트가 온다. 유치원에서 큰 리본도 받았다고 했다.
토미를 보러 온 이효리를 배려하기 위해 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주인들은 자리를 비켜줬지만 토미는 다시 주인에게로 돌아갔다. 이 모습에 이효리는 오히려 더 좋다며 안심했다. 그는 토미 주인에게 토미의 발자국 찍힌 액자를 받고 또 한 번 눈물을 흘렸다. 이어 잘 살아라고 인사하고 헤어졌다. 이윤민, 윤민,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